이런 종목은 이런 걸 통해서 많이 배우셔야 돼. 뭐냐면 여기가 지난번에 여기 2,000원 넘어까지 이렇게 반등을 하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여기가 지지하 저항했던 거잖아요. 못 넘어갔잖아요. 여기가. 그죠? 근데 꺾기 시작한 지점이 여기죠, 여기. 예. 근데 보세요. 예, 왼쪽 월봉을 보면 이게 꺾어서 이게 떨어졌는데 계속 빠지잖아요. 그죠? 예, 그리고 거래가 많았던 자리가 이 자리예요. 예, 근데 깨고 그 자리에서 그 매물에 이기지 못하고 떨어지면 어디까지 추락할지 이게 답이 없거든요, 여러분, 이거. 예, 흐름이 이래서 중요한 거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, 그죠? 그러면 이제 이게 큰 그림을 보면 이렇게는 있죠. 약간의 수렴성인데 저항을 끼고 만들어진 수렴이에요. 그러면 이게 올라가는 게 제한적일 수 있다는 거죠. 그죠? 여기를 깨느냐 안 깨느냐 되게 중요해요. 이거 깨지면 잘못하면 뭐 이거 잘못하면 상패도 갈 수 있는 그런 위치를 만들어져 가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런 형태가 돼서 2,000원까지 된다면 이걸 넘어가는 이 기대가기 어렵다고 그래요. 정말 어려운 거예요, 이게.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지금 제가 이렇게 그리는 이유가 뭐예요? 아직도 고점이 낮아진다는 걸 표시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 지지하장을 못 넘어갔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봐도 한참 걸려. 이렇게 봐도, 그죠? 이렇게 봐도 한참 걸린다고. 네. 그래서 이 부분은 열려있는 공간이 아래 공간이 굉장히 강력한 거죠. 이 강력한 저항을 두고, 그죠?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기회를 놓치잖아요. 그럼 답이 없어, 이게. 여기서 못 빠져나오면 답이 없다. 그 다음 한번 걸려들면 주식은, 그래갖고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리스크 관리 그런 얘기 드리는 거죠. 이 1, 2 갈지를 이제는 몰라요, 저도 이거. 예, 물론 여기 있을 때도 다 모르죠. 어떻게 될지 모르나. 예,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? 흐름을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, 흐름을. 그래서 흐름을 보는 거고, 그 흐름이 바뀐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고. 그러니까 아래 흐름이 시작된 지점이 여기잖아요. 그죠? 하방으로 흘러가기 시작했던, 예, 여기 흐름이 여기고 본격적으로. 그 다음에 그게 계속 아직도 이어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흐름을 바꾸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이게 계속 이어져 갈 때, 언제까지. 그러니까 이 자리는 이렇다, 저 자리는 저렇다, 이 예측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 이거. 예, 그렇게 주식을 접근하는 건 다 잘못 배운 거예요. 이거는 미래 가치에 대해서 대응의 차원이기 때문에 한번 그 기준이 깨져버리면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. 이게 대전제 조건이 되는 거죠.